네, 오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희 카페 제이콥의 메뉴판입니다. 엄청 많죠? 네. 이렇게 메뉴판에 메뉴가 많으면 여러분 느낌이 어떠세요? 아, 뭘 먹어야 될지 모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까요? 어, 한 연구소에서 실험을 한번 진행했다고 합니다. 대형마트에 과일잼들을 진열해놓고 소비자들의 구매 행태를 실험을 했는데, 이 실험에 따르면 딱 여섯 가지 종류의 잼만 진열해 놨을 경우에는 소비자의, 소비자들의 삼십 퍼센트가 구매를 했지만 무려 스물네 가지 종류의 잼을 진열했을 때는 소비자들 중에 단 삼 퍼센트만 그 잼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너무 많은 선택지가 주어지니까 고민이 많아지고 오히려 구매 결정을 포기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다 보면 오히려 내가 내리는 결정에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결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정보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정보까지 나에게 들어왔을 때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그런 광경을 보게 됩니다. 우리 카페에 오시는 손님들이 메뉴판을 보시고 한참을 서 계세요. 뭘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주여 저들을 축복하소서, 염려하지 않게 하소서, 바로 비싼 거 고르게 하소서. <laughs> 아, 사실 저희 카페가 뭐 평균값입니다. 네. <laughs> 저가 커피 시장이 워낙에 요즘 뜨기 때문에 저가 커피들에 비해서는 조금 비싸긴 하지만 일반적인 굉장히 비싼 커피들에 비하면 딱 중간 평균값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메뉴가 많다 보니까 그 메뉴 가지고도 고민하는데, 근데 이렇게 많은 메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손님들은 오셔서 어, 뭐 없네요, 뭐 없네요, 뭐 없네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어, 지금 그러면 제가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 제가 안 좋아하는 메뉴는 안 넣습니다. 제가 좋아하고 제가 무슨 맛인지 알아야 제가 팔 수 있는데, 제가 맛있다는 느낌이 없는데, 제가 뭐가 맛있다는 생각이 없는데 그걸 팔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안 파는 그런 메뉴는 있어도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메뉴들은 다 이제 넣다 보니 굉장히 이제 종류가 많아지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막 저기 저가 커피 그런 메뉴보다는 저희가 개수가 좀 적은 거예요. 생각보다 적은 거예요. 다른 데는 진짜 더 많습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에 고민이 많아지면 좋은 결정을 내리지 못할 경우가 꽤 있습니다. 많은 고민에 함몰되어서 에너지를 빼앗기게 되고 인생의 어떤 작은 결정부터 큰 중요한 결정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므로 좋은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선택지를 줄여가는 것도 좋습니다. 고민의 양을 줄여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할까요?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혹은 이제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와 이레라는 단어가 처음 나온 그러한 성경의 구절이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던 그런 사건인데, 아브라함이 한치의 고민도 없이 즉각 순종해서 아들을 바치라고 했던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줬던 유명한 사건입니다. 이 유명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또한 우리 교회를 어떻게 준비시키시고 어떻게 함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가시는지 그 하나님을 함께 우리 묵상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시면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이건 시험이에요. 이삭은 아브라함이 어떤 존재입니까? 단순한 아들을 넘어서서 특별한 의미를 가진 존재예요. 그의 노년에 얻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칠십오 세 때에 너에게 독자 아들을 주겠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즉 이 이삭이라는 아이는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언약의 계승자입니다. 오늘 본문이 사랑하는 독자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 오늘 본문은 아닙니다만, 예, 윗부분입니다. 이 절 말씀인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이삭은 아브라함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아들이었어요. 또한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의 이 삶 자체가 이삭 하나를 얻기 위해서 살아왔다고 얘기할 정도로 정말로 중요한 아들이 이 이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삭을 바친다라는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인생과 어떤 그의 인내 혹은 고통 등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유의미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을 바쳐라? 아, 굉장히 심한 박탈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수많은 생각과 감정들이 아브라함을 스쳐 지나갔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사랑하는 아들을 잃는 그런 고통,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모순, 하나님의 의도에 대한 그런 의문점들, 아들을 죽이는 행위에 대한 어떤 도덕적 뭐 혹은 딜레마들, 굉장히 많은 윤리 도덕적인 그런 딜레마도 있었을 것이고요. 만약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시험이라면 어떻게 반응할까? 이게 와, 이거 하나 괜찮게 그냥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야, 시험이면 대충 믿음 좋은 척 한번 해주고 그냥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아브라함의 신앙이 이제는 조금 성숙해졌거든요. 사실 아브라함은 백 세가 되기 전까지 굉장히 좌충우돌하며 살아왔습니다. 뭐 거짓말도 했고요. 아무튼 많은 잘못들을 저질렀던 그런 사람이었지만 성경은 백 세 이후에 아브라함의 인생을 쭉 돌이켜보면 늘 믿음 있는 사람의 모습만 보이게 돼요. 늘 믿음 있는 사람의 모습만 보여주는 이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커다란 시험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러한 고민들에 둘러싸인 채 좌절하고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러한 고민을 최소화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딱 한 가지 선택지만 생각하고 그는 결정합니다. 하나님이 뭘, 뭘 하라고 하셨지? 뭘 하라고 하셨습니까? 그 한 가지. 자, 오늘 본문의 윗부분이 이 절이에요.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하신 것 그 말씀에만 집중합니다. 많은 고민이 우리 머리를 어지럽게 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딱 한 가지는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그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는 고민을 최소화하고 하나님은 말씀이 인도하는 가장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이 선택지를 좁혀가는 과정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시험을 허락하실까요? 우리의 믿음을 그냥 최대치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나님 극단적인 방법도 사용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가끔 좀 아, 너무하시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 저희 인생도 그렇지만 성경 말씀에 나오는 수많은 인생들의 인생 그렇습니다. 아니, 하나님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나. 그러나 여러분, 사탄의 시험은 우리를 자빠뜨리고 넘어뜨리고 우리를 하여금 잘못되도록 유혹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tempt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영어로. 그러나 이와 달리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기 위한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은 테스트예요. 테스트를 통과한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그런 테스트예요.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가 믿음의 사람임을 증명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임을 만천하에 드러내고 싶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세워가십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인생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경우처럼 직접 하나님 찾아오셔서 이렇게 이렇게 드려라, 바쳐라, 아니면 이렇게 해라 라는 그런 많은 명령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러지 않을 경우도 많거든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나한테 일어날 때가 우리에게는 간혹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에만 우리가 집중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고민을 최소화시키고 한번 생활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느 날 아무리 큰 하나님의 시험이 찾아왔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곧 증명되는 순간이 그 시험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것. 제가 아까 광고 때 말씀드렸죠. 왜 삼월달 함께 말씀으로 집중해보자고 얘기를 말씀드렸는지. 우리가 매일 말씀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갖게 됩니다. 내 안에서 나오는 내 상황과 환경에 대한 불평과 불만으로 이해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스스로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누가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어느 순간 보니까 내 마음속에 나오는 그 생각 때문에 내가 스스로 시험에 빠지고 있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 시험, 어려움, 고민, 염려의 순간은 외부에서 찾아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시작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내면의 문제를, 내면의 염려를, 시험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오직 딱 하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함께 우리 집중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을 듣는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말씀을 듣는 사람은 곧 순종하게 됩니다. 본문 육 절에서 아브라함 이삭과 함께 번제를 드리러 가면서 번제에 필요한 나무를 이삭이 직접 등에 짊어지게 합니다. 이 장면은 마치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 나무잖아요. 십자가 나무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실제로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했던 이 모리아 땅의 한 산은 실제 지역적으로도 예수님이 달리셨던 골고다 언덕과 같은 지역입니다. 그곳에 나봇의 타작마당이 있었고 그 자리에다가 하나님은 솔로몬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즉 이곳이 다 같은 지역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브엘세바에서 이 예루살렘 지역이죠. 지금은 예루살렘이지만 그, 그 당시에는 이 지역이 그렇게 발전되지 않은 지역이었어요. 이 모리아 땅의 한 산까지 삼 일 길이 걸립니다. 예수님처럼 아브라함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하나님의 명령에 불구하고 묵묵히 순종하고 길을 떠납니다. 아브라함 지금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죠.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하지만 아브라함은 지금 그 아들을 드리라는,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뭘 신뢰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그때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죠. 아버지, 그렇다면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이 질문, 사실 이삭의 어떤 순수한 질문이에요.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고 하는 그런 순수한 질문 같은데 상황의 긴박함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근데 이 팔 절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이 대답은 단지 지금 번제할 어린 양이 없어서 걱정하고 있는 이삭을 위로하는 그런 대답이 아니에요. 아버지, 어떡합니까? 아니, 나무는 제가 짊어지고 가고 있는데 도대체 양이 없잖아요. 아버지, 양 어떻게 해요? 우리 하나님께 번제 어떻게 드려요? 아니, 번제에 양이 없으면 안 되는 것 아니에요? 라고 이삭은 질문하고 있어요. 근데 그 질문에 대한 아브라함의 대답이 이래요. 단순한 그 대답을 위로하는 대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예비하신, 하나님 반드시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든 인간의 상식과 이성을 넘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반드시 일하실 것에 대한 그런 분명한 믿음의 선포가 바로 이 팔 절 말씀이에요. 솔직히 아브라함도 어떻게 될지 몰라, 알았겠어요? 몰랐겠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알아요? 아브라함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할 뿐이에요. 이삭을 바치라고 하느냐 바치는 것 뿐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일하실지 아브라함도 전혀 몰랐어요. 몰랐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방법대로 길을 열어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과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왜 이런 길을 가게 하실까 알지 못한 채 그저 그냥 묵묵히 순종하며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의 장면에서 아브라함만큼 아들 이삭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자신의 목숨이 달아날 것 같은 그런 긴박한 상황이 벌어져요. 자, 이삭의 관점으로 돌아옵니다. 우리가 이삭의 관점이에요. 자신이 메고 왔던 나무로 제단을 쌓았어요. 아버지가 갑자기 자신을 묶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뭔가 슬슬 불안해졌겠죠. 나를 묶기 시작해요. 근데 제단 위에 올려 자기를 올려놓더니 갑자기 칼을 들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방금 전까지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냐고 물었던 이삭이 자기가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이야기도 안 해요. 성경 이십이 장 전체를 한번 다 오늘 본문을 다 보세요. 이삭이 한마디를 하는 경우가 있나요? 없어요. 성경 그 어디에도 이삭이 죽을 힘을 다해서 반항을 하거나 따지거나 도망쳤다는 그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는 대로 그대로 묶이고 그대로 눕혀지고 그대로 칼이 오는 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어디에도 번제할 어린 양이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다고 하니 그걸 그대로 철석같이 믿고 있는 이삭의 모습이에요. 과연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렇게 좋았으니 이삭도 그냥 아브라함이 하는 말 그대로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왔으니 이삭, 아들 이삭도 그렇게 믿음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그렇죠. 앞뒤, 전후, 좌우 상황을 다 따져보고 내가 이해가 되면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선하시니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냥 순종하는 것입니다. 세상 자랑 다 변해도 오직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삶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 그 믿음, 그 하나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 아브라함처럼 그리고 이삭처럼 그저 아무 판단 없이, 아무 가치에 대한 판단과 생각 없이 그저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아멘하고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그런 온전한 순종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찬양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김명선이라는 찬양사자께서 만드신 찬양인데 이분의 인생은 정말 굴곡진 인생이었어요. 여기서 모든 이제 이야기를 다 풀어낼 수는 없겠지만, 어, 야, 저 정도면 무너질만 해요. 삶이 완전히 다 처참히 무너져서 어찌할 바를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분의 고백이 그래요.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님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계속 이 찬양을 하시는 거예요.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자신에게 닥쳐왔지만 이분의 고백은 늘 그래요. 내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으신 유명한 찬양이 하나 또 있죠. 시선이라는 찬양 아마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하나님을 바라본다, 왜 하나님을, 하나님께 내 시선을 둔다라고 그렇게 계속 고백할 수밖에 없을까요? 처참하게 완전히 무너진 내 인생을, 내 자신을 내 눈으로 바라보니 도저히 절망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자, 아, 내 인생이 정말 너무 힘든 인생이었지만 하나님 날 그렇게 무너뜨린 것 같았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것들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계획들을 나, 내 안에서 충분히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들을 바라보자 내 삶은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던 한 놀라운 찬양사역자님의 고백입니다. 아브라함의 고백, 이삭의 고백이 이와 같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목숨 아깝다 생각했으면 이삭이 못 누웠겠죠. 자신 아들의 목숨이 아깝다 생각했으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못 바쳤겠죠. 지난주에도 한 청년하고 제자훈련하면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일조를 왜 못할까? 아깝다는 생각이에요. 왜 아까울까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내 삶은 주님의 것이라잖아요. 내 삶이 주님의 것인데, 내 인생이 다 주님의 것인데, 그럼 나의 모든 소유도 다 주님의 것인데, 이거 가지고 하나님이 내가 굴리는 것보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내가 돈 굴리는 것보다 펀드 매니저한테 맡기면 펀드 매니저가 더 잘 굴려요. 더 많은 돈을 갖다 줘요. 우리나라에서 이 투자 제일 잘하는 데가 국민연금이거든요. 혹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국민연금에 하는 데들은 똑같이 따라 투자하십시오. 아마 본전을 뽑으실 겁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요. 내 거라 생각하니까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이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이 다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니까 도저히 이거 손 못 내려놓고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손을 놓으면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비하신 하나님, 진짜 다 계획이 있으셨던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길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은 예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실제로 칼을 들고 찌르려고 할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그를 멈추게 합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이나 부르세요. 성경에서 이름을 두 번이나 연거푸 불렀다는 것은 역시 강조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다급하셨다는 걸, 와, 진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제가 죽이겠구나. 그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순종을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삭을 대신할 숫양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곳을 여호와 이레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이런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고 넘치도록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려면 먼저 내려놓으십시오. 가장 소중한 거 드리십시오. 그래야 주님이 주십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아브라함이 뒤늦게 발견한 숫양, 제가 궁금해졌어요. 아브라함이 뒤늦게 발견한 이 숫양은 처음부터 있었을까요? 아니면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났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성경 읽으면 제가 궁금한 거 되게 많거든요. <laughs> 열심히 찾아봐요. 막 원어도 찾아보고. 그런데 사실 물론 이게 처음부터 있었냐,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났냐, 고개를 들었더니 진짜 나타난 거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아브라함이 양이 있었어도 자기 아들 이삭을 죽이려고 했을 거라는 분명한 확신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사명에 집중했던 사람이었어요. 만약에 숫양을 처음부터 발견했을지라도 아브라함은 이삭 대신 그 양을 번제로 드렸을까요? 아마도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았겠죠. 그 양을 봤더라도 외면하고 자신의 사명인, 자기 사명이 뭐예요 지금? 자기 주어진 임무는 아들을 드리는 거예요. 아들을 드리는 그 임무 외에는 그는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눈에 양이 보였지만 아들을 드리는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눈에 양이 보인다. 야, 그래도 사람이니까 마음이 흔들리진 않았을까요? 눈에 양이 안 보였으면 그냥 그렇다 치고 넘어갈 텐데 아들 이삭을 드리려는 한 찰나에 내 눈에 양이 보여요. 아씨, 저걸 드려봐라. <laughs> 아, 그냥 아들 이삭 대신 양으로 대체하면 안 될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자기 합리화, 자기 변명, 할 이유는 별로 없는데 안 할 이유, 못 할 이유를 찾다 보면 이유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믿음 약한 우리들은 아브라함처럼 그래, 내가 사명 감당해야지. 주님, 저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딱 말해놓고서 만약 눈앞에 양이 보이면 하나님 번제 드리라고 했잖아. 오, 저 양으로 대체하면 안 될까? 그래, 어쨌든 나는 흉내는 냈잖아 하면서 넘어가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사명이 혼탁해집니다. 처음 받은 사명은 아들 이삭을 바치는 거였는데 그 사명이 혼탁해지기 시작해요. 그게 아닌데 어느 순간부터 내 생각에 물들어버린, 내 생각 때문에 혼탁해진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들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장면에서 그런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까지 다 알고 계시니까 뒤늦게 눈을 들어 양을 발견하게 하진 않으셨을까 하는 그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해야 할 문제를 이미 알고 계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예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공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셨어요. 십자가를 지신 것도 마찬가지였죠. 분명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순간들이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을 다 믿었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하실 때 핏방울이 땀방, 아니 땀방울이 핏방울 될 때까지 그렇게 기도하실 때 결국 마지막 고백은 뭐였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고백으로 마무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준비하셨음을 믿고 십자가에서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되었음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예비하심을 신뢰할 때, 이미 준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내 뜻과는 다르게 일이 흘러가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최선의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소망하는 일들이 조금은 더딜지라도, 내가 바라고 있는 일들이 조금은 더딜지라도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일하심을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믿음으로 통과하는 방법이 뭘까요? 우리 일상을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특별한 순간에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언제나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시험이 찾아와도, 갑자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시험이 찾아와도 그 시험을 믿음으로 통과하게 됩니다. 그 시간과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실 것입니다.
이제 한 주간 여러분 또 이 인생을 살아가시겠죠. 한 주간 살아가시는 동안 작다고 생각하는 일부터 중요한 일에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하기까지 걱정과 두려움이 왜 없을까요? 그래서 모든 두려움과 연약함이 있는 그대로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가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가장 정확할 때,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그때 말고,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그 타이밍 말고, 하나님이 진짜 야, 이 타이밍이 가장 최고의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신 그때에 하나님 반드시 예비해 주시고 공급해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여러분 스스로를 객관화시키라는 말이에요. 늘 객관적으로 자기의 삶을 돌아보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객관적인 시선이 누구의 시선입니까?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가장 좋은 것으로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일상 속에, 여러분의 깊숙이 들어가는 그 여러분의 일상의 삶 속에 늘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